금년도 주민총회가 작년에 이어서 금년 유월 사일부터 유월 십일일까지 개최될 예정입니다. 이번 주민총회에서는 여러분들이 그동안 제출하신 여러 가지 의제들이 직접 이번 총회를 통해서 몇 가지를 선정해서 선정이 된 그 의제가 내년부터 시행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와 적극적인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쓰담쓰담 플로깅에서는 어, 정기적으로 가족과 이웃, 친구들이 모여 우리 시흥이동과 호암 늘솔길 등 우리 동네를 산책하며 쓰레기를 주워 담거나 기후환경 위기 극복을 위한 환경 캠페인 활동을 진행합니다. 쓰담쓰담 플로깅 사업 열심히 진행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의 작은 실천이 환경을 바꿀 수 있습니다. 우리 동, 우리 지구 환경을 위해 함께 해 주세요. 사랑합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건강놀이터, 배움놀이터 시즌 사로 찾아왔습니다. 이천십구 년부터 진행된 건강 스트레칭, 웃음체조, 동영상 교실 등 각종 배움 놀이터를 진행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에도 건강 스트레칭 등 다양한 건강 배움 놀이터 프로그램이 진행되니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문화버스킹 사업으로 인사드립니다. 문화버스킹은 주민 힐링 영화 상영과 우리 동네 찾아가는 버스킹을 진행해서 문화와 예술을 사랑하는 시흥이동 주민 여러분의 감성을 충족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많이 지지해 주세요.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년 힐링 숲체험 시즌 쓰리가 옵니다. 우리가 매년 해온 숲체험은 어린 친구들과 주민 여러분의 반응이 매우 뜨겁습니다. 밧줄놀이, 숲체험 등 자연과 함께하는 체험활동이지요. 아이들, 엄마, 아빠, 주민 누구나 시원하게 숲에서 즐길 수 있는 힐링 숲체험 프로그램에 우리 모두 함께해요.
이웃 나눔 사업이 이천이십이 년 시즌 쓰리 이웃 나눔 제작소로 찾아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웃 나눔 제작소에서는 생활이 어려운 이웃 주민들께 밑반찬과 수공예품을 직접 만들어 나눠주는 활동을 진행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